네, 오늘 말씀드리려는 주제는 심방세동 치료를 위해서 약물 치료가 좋은지 아니면은 이제 시술적인 치료가 좋은지 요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하고요. 그 최근에 냉동풍선 절제술에 대한 좀 좋은 연구 결과들이 나와서 이 얘기를 조금 드리고자 합니다. 서두로서 간략하게만 좀 말씀드릴 부분이, 심방세동이라고 하는 병은 초기에는 요렇게 이제 병 자체가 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런 시점에서는 주로 요런 이제 혈압이라든지 당뇨 이런 기저질환들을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병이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런 것들은 이제 부수적인 역할을 하게 되고, 근본적인 치료를 위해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약물 치료 또는 어떤 시술적인 치료를 해야만 병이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이제 부정맥에 대한 약물 치료를 주로 했습니다. 하지만 약물 치료라고 하는 거는 부작용이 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작용을 좀 극복하고자 최근에는 이제 심방세동에 대한 시술적인 치료를 좀 많이 하고 있고요. 이런 얘기들 좀 많이 드렸었는데, 심방세동에 대한 시술적인 치료는 계속적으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것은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첫 번째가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극도자절제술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최근에 나온 것이 이제 냉동풍선 절제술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개 중에 어떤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재론의 여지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현재까지 나온 결과로는 두 가지의 연구 결과는 비슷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어떤 시술을 하든 심방세동을 제거하는 데 있어서 두 개의 연구, 두 개의 성과는 거의 비슷한 것으로 되어 있고요. 다만 전극도자 절제술과 냉동풍선 절제술을 어떤 것을 선택하는지에 있어서는 이제 그 시술을 하는 시술자의 이제 선호도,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병의 상태에 따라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전극도자 절제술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점, 한 점을 찍어가면서 부정맥이 있는 위치들을 세부적으로, 아주 세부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이런 구석구석에 있는 부정맥들을 모두 제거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 냉동풍선 절제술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하나의 풍선을 넣어서 우리가 제거하고자 하는 위치를 한꺼번에 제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술 시간 자체가 좀 짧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면 마취 기간이 짧아지는 거죠. 그래서 하지만 단점으로는 이 풍선 자체가 이런 왼쪽에 보이는 전극 도자에 비해서 상당히 크고 두껍기 때문에 어떤 세부적인 부정맥에 대한 치료는 좀 힘들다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좀 해 보시고 시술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오늘 말씀드리려는 주제가 그 심방세동, 요게 이제 심방세동에 대한 병이고요. 처음에 시술을 할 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약물 치료를 할 건지 아니면은 지금의 기존에 이제 냉동풍선 절제술을 할 건지에 대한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 요것은 이 년 전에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전에 나왔고요. 그랬을 때 약물 치료를 처음으로 시작한 그룹, 그리고 한 분들은 이렇게 이제 시술적인 치료를 먼저 했습니다. 즉 부정맥이 처음 생겼을 때, 심방세동이 생겼을 때 한 분들은 이제 약물 치료를 먼저 시작을 했고 한 분들은 이제 냉동풍선 절제술을 했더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삼 개월 되는 시점부터 분석을 합니다. 그랬을 때 요 간격은 이제 재발을 한 사람들의, 한 환자분들의 이제 숫자를 나타내는 건데 냉동풍선 절제술을 하신 분들이 약물 치료를 하신 분들에 비해서 재발률이 훨씬 떨어, 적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 정도 간격으로 이제 시술적인 치료를 하신 분들이 약물 치료에 비해서 이제 재발률이 훨씬 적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천이십삼 년이죠. 몇 달 전에 나온 결과는 요 심방세동을 진단받고 나서 처음에 냉동풍선 절제술을 했더니 이제 병이 진행하는 것. 처음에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심방세동이라는 것은 초기에는 이제 발작적으로 간헐적으로 증상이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게 이제 만성으로 진행을 합니다. 병이 좀 더 심해지는 거죠. 그랬을 때 초기에 요 냉동풍선 절제술을 하게 되면 초기에서 만성으로 진행하는 비율을 많이 줄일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약물 치료를 하시는 그룹과 좀 비교를 했다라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군은 처음에 심방세동 진단을 받고 약물 치료, 우리가 항부정맥제라고 하는 약물 치료를 했던 그룹이고, 한 군은 이제 냉동풍선 절제술 시술을 하신 분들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런 정도의 차이가 보입니다. 그래서 심방세동 시, 시술을 하신 분들이 약물 치료를 하신 분들에 비해서 만성으로 진행하는 비율이 현격히 줄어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두 가지의 연구 결과를 종합을 해보면 심방세동이라는 것이 초기에 진단이 되었을 때 약물 치료보다는 시술적인 치료를 했을 때 병에 대한 이제 재발률도 줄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초기 심방세동이 만성으로 진행하는 비율도 현격히 줄일 수 있다. 뭐 이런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이제 약물 치료를 먼저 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럴 것이 이제 아직까지 이 전 세계적으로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제 심방세동을 처음 진단받았을 경우에 처음에 시술적인 치료보다는 약물 치료를 적어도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유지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이 없는 분들에 한해서만 시술적인 치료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초기에 이제 시술적인 치료가 개발이 되었을 때에는 시술로 인한 여러 가지 부작용이라든지 또는 사망 이런 비율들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이제 이게 한 십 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시술에 있어서의 부작용이 거의 없어졌고요. 현격히 줄어들므로 인해서 약물 치료와 거의 대등한 정도의 부작용 비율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일한 시술을 놓고 보았을 때 약물보다는 시술적인 치료가 치료 효과도 좋고 병의 진행도 막을 수 있고 부작용에 있어서도 높지 않다, 이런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보험 기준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이, 때문에 환자분들이 이제 건강보험에 이제 적용을 받으면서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약물 치료를 먼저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진행을 한 이후에 약의 반응이 없는 경우 이제 시술적인 치료를 권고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이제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이 상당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들이 계속 더 쌓이다 보면 언젠가는 요것들이 이제 약물 치료보다는 시술적인 치료를 먼저 하는 쪽으로 바뀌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